잭더리퍼는 다섯 명의 매춘부를 아주 갈기갈기 찢어 죽였어. 매연으로 인한 스모그 때문에 길거리에 간혹가다 설치돼 있던 가스등들도 별다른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길거리에는 어둠과 안개만 자욱하게 깔렸지. 잭더리퍼는 다섯 명의 여자들을 무참히 살해할 때 주로 날카로운 외과 수술용 칼을 주로 사용했어. 따라서 사람들은 그가 의사가 아닐까라는 추측도 굉장히 많이 했었지. 그렇지. 잭더리퍼 때문에 수사 기법이 굉장히 크게 발전했어. 어떻게 보면 형 뭐 봐?
아니, 요새 티비에 여기 보니까 뭐 영국에 되게 유명한 살인마 있잖아. 이름이 아, 잭더리퍼.
잭더리퍼. 어.
근데 그 사람이 나왔는데 이, 이 사람이 뭔지 모르겠어. 뭐 누- 어떤 건지 음. 혹시 아는 거 있어?
잭더리퍼 내가 요즘 또 이제 막 영국 관련해서 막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잖아? 그러면 딱 영국의 약간 중요 약간 문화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 중에 딱 두 개가 셜록, 해리포터인데 셜록하고 되게 연관성이 많더라고. 셜록이 되게 유명하던 시대에 딱 집필되던 시기에 그때 비슷한 시기에 딱 활동을 했대.
아, 그러면 잭 더 리퍼라는 사람이 실제 인물인 거야?
그치, 그치. 실제 인물이야. 근데 이제 이름이 잭 더 리퍼가 아니라 그건 약간 예명 같은 거지. 이 사람이 누군지 아무도 몰라.
아, 예명인 거. 아무도 모른다고?
어. 천팔백팔십팔 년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다섯 명을 죽였대.
다섯 명을.
어. 여자를. 얘가 이제 완전 잔인, 잔혹하게 죽인 거지. 근데 아무도 몰라. 얘를 직접 본 사람도 거의 없고 흔적 이런 것도 거의 안 남겼어. 형, 영국 날씨 이런 거 좀 들어봤지?
영국 날씨? 음. 영국 날씨 보통 사람들이 우산을 쓰고 다니는 상상을 많이 하니까 우중충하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영국 날씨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엄청 우중충하고 비가 자주 내리고 약간 안개가 자주 껴있고 이렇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그게 엄청 틀린 건 아닌데 그렇다고 또 꼭 그것만 맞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는 그런 영국 날씨에 대한 생각은 다 이런 영국 문학 작품들 속에서 이제 우리가 간접적으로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게 우리 머릿속에 각인이 된 거란 말이야. 잭더리퍼 같은 것도 막 뮤지컬이나 뭐 소설 이런 거로 나오고 셜록 홈즈 이런 것도 보면 맨날 배경이 비 오는 거리 이런 데서 맨날 살인사건이 나잖아. 막 화창한 날에 살인사건이 났다 이런 거보다는 좀 우중충한 날씨에 살인사건이 났다라고 하는 게 좀 더 약간 우리한테 각인이 잘 되잖아. 분위기가 좀 더 살잖아. 그래서 잭 더 리퍼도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 잭 더 리퍼라는 사람이 도대체 왜 유명한 거야?
게임 이런 것만 봐도 막 오 그렇지 오버워치라는 게임에서도 리퍼가 막 잔악무도한 살인마 이런 고유 명사가 되어버렸단 말이야, 리퍼가. 그러니까 얘가 왜 이렇게까지 이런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이 남았냐면 일단 첫 번째로 얘가 아무도 얘를 실제 이렇게 딱 본 사람이 없어. 사실 있긴 해. 딱 한 명 있긴 한데 이 사람도 잭 더 리퍼를 본 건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아. 다만 가장 잭 더 리퍼를 봤을 법한 사람으로 추측이 되는 사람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로 베일에 쌓여져 있는 거지.
음,
그리고 얘는 너무 수법이 잔혹했어. 그러니까 뭐 물론 그전에도 살인사건 이런 건 있었겠지만 되게 외과 수술용 메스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이런 거로 여성들을 완전히 참혹하게 난도질을 했단 말이야. 어, 완전. 그리고 그 시신 중 막 장기 이런 거 일부를 막 가져가기도 하고 그랬어. 그런 걸 막 꺼내고 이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 입장에서 되게 충격이었던 거지. 이렇게까지 사람을 죽여? 왜? 그리고 거기다가 자기가 이렇게 잘 나간 시- 이런 시신 일부를 경찰서나 신문사에 보냈어. 편지를 동봉해서 나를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그래서 잭 더 리퍼가 최초의 극장형 살인마래. 요즘 이제 프로파일링을 해본 결과 그게 잭 더 리퍼가 보낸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의견이 맞았는데 그래도 지금 그게 백삼십 년이 된 거잖아. 한 수백 년 동안은 그게 잭 더 리퍼가 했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사람들이.
음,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많이 유명해진 거지. 그런 잭 더 리퍼만이 최초로 한 그런 게 되게 많았어. 살인마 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형도 이렇게 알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 거지.
그치.
음.
아, 그래? 아, 되게 흥미있네. 야, 그러면 그 사람 때문에 약간 뭐 뮤지컬이나 연극이나 이런 거 되게 많잖아.
그치.
그러면은 좀 그 사람에 관련된 얘기들 좀 더 있어?
그치. 아무래도 이때 완전 다섯 명을 그냥 죽여버린 거잖아. 그래서 그때 영국 여왕이 되게 많이 화가 났대. 왜 못 잡을까? 영국 경찰들이 뭘 하길래 못 잡는가 하면서 그때부터 되게 수사 기법이라든지 이런 요즘 말로 하면 프로파일링?
음,
이런 거에 대한 되게 많은 발전이 일어났어.
음.
그래서 지금도 영국에 가보면 막 리버풀 대학교, 뭐 에식스 대학교 이런 데 범죄 심리학과들이 굉장히 유명하거든. 그래서 영국은 되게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먼저 이제 그런 범죄 심리학, 프로파일링 이런 걸 되게 발전을 시켜왔던 거지. 잭 더 리퍼 때문이라고 완전 직접적 연관이 있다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잭 더 리퍼가 연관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 왜냐면 그만큼 잔악무도했고 잡히지 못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그런 행동이나 그런 살인 사건들이 어떻게 보면 큰 영향이라고 줄 영향을 줬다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영국 사회 또는 우리 전 세계에 좀 더 좋은 영향력으로 끼칠 수 있는 환경이 되긴 한 거네, 조금은.
그치. 어떻게 보면 발전이 있던 거지.
발전이 된 거잖아.
그치, 그치.
아, 되게 영국 쪽으로 많이 하네.
그죠. 아, 요즘 좀 공부하고 있는데, 아,
어, 그래, 나중에 내가 또 잭더리퍼나 이런 것처럼 영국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게 생기면 또 물어볼게.
음. 어, 언제든 물어봐. 그럼 형 뭐 밥 먹었어?
밥 먹어야지. 밥 먹었나?
그래? 그럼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자.
응.
응.